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특급 종목인 유일로보틱스 가져왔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제가 지금 단언 드리지만 큰 수익 반드시 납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신청하셔야겠죠? 자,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포인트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도 유일로보틱스의 매매 전략, 최근 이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핵심 재료 파악이 있겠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주식 투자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 광수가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고 영상 찍어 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댓글로도 응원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로봇주들이 대박이 났죠. 자, 현재 시장에서 로봇주들이 대시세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우리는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끌고 가고 있고요. 자, 보시면 현대무벡스, 제닉스, KNR 시스템, 또 클로봇 아직도 추세 유지 중이죠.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이젠 R&M, 제가 말씀드렸던 로보스타, 원익홀딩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유일로보틱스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간단하게 기술적 분석, 제가 왜 가져왔는지, 왜 지금이 저점 매수 핵심적인 맥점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가요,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었고요. 여기는 overshooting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요렇게 가다가 요 구간에서 다른 로봇주들은 엄청난 시세를 올리면서 유일로보틱스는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이 보였죠. 제가 근데 주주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셔라. 저 광수가 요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앞전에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죠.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 돌파를 했죠. 여기 보시면요, 꼬리를 요렇게 달았지만 오늘도 장대 양봉 요렇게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 확인되시죠? 자, 요게 뭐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맥점이 나와버렸다. 요 구간입니다. 자, 저는 종목이 올라갈 때 항상 강력하게 말씀드리죠. 어디에서요? 저가 맥점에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는 구간, 이제 시세가 시작하는 구간이 바로 오늘입니다. 자, 오늘 제가 공부방에 요거 말씀을 드렸는데요. 잠깐 내용 보면요.
자, 유일로보틱스가 다관절 로봇 4종을 미국 UL 인증에 통과를 했다. 북미 제조업 로봇 진출 준비가 완료됐다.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자, 많은 주주분들이 아시다시피 SK와의 협력관계에 있는 유일로보틱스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재료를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꼭 스킵 없이 시청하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것을 가져왔는데요. SK그룹의 지배구조입니다. 중요하게 볼 건요. SK가 SK이노베이션을 55% 보유 중이고요. SK이노베이션이 SK온을 87% 보유 중이죠. 자, SK온은 SK배터리 아메리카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요렇게 제가 표시를 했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SK 배터리 아메리카는 현재 미국에서 SK온, SK 전기차 배터리 만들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근데 현재 유일로보틱스의 2대 주주가 SK 배터리 아메리카고요. 추후에 30년 4월 1일까지 권리가 발생하는 콜옵션이 있는데요. 요것을 30년까지 기다리지 않고요. 현재 SK가 미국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죠. 반도체, 그 다음에 배터리 요렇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향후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자, 현재 유일로보틱스가 미국에 들어갈 수 있는 로봇들의 인증을 획득을 했다. 4종 인증 제가 방금 공부방에 말씀드렸죠. 요것을 성공을 했는데 자, 모든 준비가 저는 끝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트에서도 보여지고요. 수급에서도 보여지고요. 자, 오늘자의 4종 인증 뉴스까지 요런 힌트들을 저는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일로보틱스 가져왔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요. 유일로보틱스는 SK의 미국의 스마트 팩토리 공정을 반드시 담당하게 될 거고요. 그 이유는요. 자, 유일로보틱스는요. 벌써부터 SK와 MOU를 맺으면서 스마트 팩토리 수요사라고 돼 있죠. SK와 협력 관계를 하는 업무 협약서를 체결을 했다. 언제부터? 21년도부터 무려 4년 전이죠. 자, 그리고 유일로보틱스의 로봇 기술력은 뭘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중요한 건 일단 스마트 팩토리를 먼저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협동 로봇, 다관절 로봇, 직교 로봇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자, 요런 것들이 어디에 들어가냐?
자, 요런 것들은 자동화 공정에 모두 사용되는 로봇 제품군을 유일로보틱스가 보유 중이고요. 자, 현재 SK는 미국의 배터리 공정, 반도체 공장 짓고 있죠. 그리고 현재 반도체는 어떻습니까? 슈퍼사이클이 시작됐고요. 디램이 가격이 올라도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반도체 공장을 계속해서 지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어제자에도 유일로보틱스를 83,000원 이하에서 공부방에 추천을 드렸죠. 핵심적인 종목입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제가 9월 달부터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하이젠 오늘 상한가, 클로봇 오늘도 좋은 흐름, 요렇게 로봇 종목을 로봇 대시세 전에 미리미리 잡아드려서 싹쓸이를 했죠. 자, 잠깐 보시면요. 자, 클로봇 요 자리에서 9월 2일자, 자, 9월 2일 추천드렸죠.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입장하셨던 분들은 큰 수익 챙기셨죠. 자, 여기 보시면요. 9월 2일자 하이젠 R&M 요렇게 있고요. 제가 요 구간에서는 항상 제 코너에 있죠. 선물 종목 구간에서 여기서는 추가로 말씀을 드려서 오늘 상한가, 거의 상한가 시세가 나왔죠. 장 막판에 상으로 마감할 수도 있겠네요. 자, 제가 이런 것들을 공부방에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공부방이 있는 줄 몰랐다, 이제 알게 됐다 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죠. 자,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요. 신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묻거나 따지지 않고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전달 드릴 텐데요. 그것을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다. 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하고 계시고요. 제가 항상 시장의 주도 섹터 내에서 주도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니까 요렇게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가 가능한 것이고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시세 초입, 저점 매수, 저 광수가 항상 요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자리가 뭐다? 오늘 유일로보틱스가 그 자리가 와버렸다 해서 제가 요렇게 발빠르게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저는요, 종목이 고점이 나왔으면 고점이 나왔으니 분할 매도 하셔라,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이 시작할 때는요, 항상 여기서는 무조건 담아 가셔라. 만약에 요렇게 조정이 나온다면요, 감사하다고 세력들한테 인사하면서 우리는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왜냐하면 반드시 큰 수익이 요런 식으로 따라오기 때문이죠.
자, 요것도 핵심 포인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일전에 오픈 AI가 샘 알트먼이죠. CEO가 한국에 와서요. 삼성과 SK한테 월 90만 장의 고성능 D램을 요구를 했다. HBM이죠. HBM 수요가 엔비디아에서 미국 빅테크로 계속해서 가지치기가 되면서요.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미 시작했고, 근데 어떻죠? 월 90만 장의 생산량이 SK와 삼성전자 모든 물량을 합쳐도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다. 자, 이 말은 뭐겠죠? 자, 반도체 공장을 SK는 하루빨리 증설을 해야 되고요. 유일로보틱스가 미국 인증이 끝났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의 자동화 공정을 사용을 하겠죠. 왜냐면 SK 아메리카, 배터리 아메리카가 유일로보틱스의 지분 그리고 향후에 콜옵션을 행사할 계획이니까요. 요런 퍼즐 맞추기 제가 다 해드렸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차트도 굉장히 좋고요. 그동안 로봇의 시세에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지만 오늘 기점으로 다른 모습이 요렇게 나와버렸습니다. 자, 요렇게 모든 이평선 수렴을 했고요. 여기 앞전에 저항 구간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요 구간을 돌파하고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올 날이 이제 바로바로 나오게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못해도 10만원 부근까지 당연히 가겠죠. 근데 10만원은 뭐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요렇게 가격이 딱딱 떨어지는, 특히 10만원, 15만원, 20만원 요런 라인 다들 아시죠? 요런 라인에서는 요렇게 매물 소화를 하다가요, 이평선이 요만큼 올라오겠죠? 그러다가 쉬었다가 요렇게 폭증이 나옵니다. 자, 누가 그랬죠? 제가 그렇게 울부짖었던 클로봇, 여기서 세력이 탈출한 거 아니냐 많은 분들이 하셨지만 절대 아니다. 상승, 눌림, 상승, 큰 파동 나온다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5만원 목표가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공부방에 여기서 추천드려서 아직도 보유 중입니다. 자, 요런 대시세 또 원익홀딩스 잠깐 볼까요? 원익홀딩스 여기서 추천드려서 요만큼의 대시세 3배, 2배, 1차, 2차 추천드려서 요만큼 아직도 끌고 가고 있다. 자, 유일로보틱스 자리가 그럼 어디냐? 자, 요 자리입니다. 제가 항상 맥점에서 가져오는 광수죠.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유일로보틱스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저 광수만 믿고요. 자, 제가 영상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요. 유일로보틱스 10만원 돌파 반드시 나옵니다. 로봇 대시세 이제 시작을 했죠. 많은 종목군들이 선발적으로 먼저 갖고 이제 후발대가 유일로보틱스 큰 재료가 반드시 조만간 나올 것이고요.
자, 85,000원 이하, 현재가 83,400원인데요. 무조건 쓸어 담으셔야 된다. 엉덩이 무겁게 가져간다면요, 반드시 대시세 나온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우리는 9월 달에 로봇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을 뿌려놨죠. 씨앗을 뿌려놨고요. 하나 둘 기다리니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미리 분석하고 말씀드리고 추천드리고 하고 있죠. 우리는 그저 좋은 쉬운 자리에서 매수만 하고요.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수확하게 되는 시기가 오는 거죠. 미리 준비해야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여유롭게 엉덩이 길게 끌고 갈 수 있고요. 자, 만약에 요런 고점 라인이 나왔고요. 여기서 내가 신규 매수를 진입한다. 근데 종목이 요렇게 조정이 나온다. 요거 버티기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 광수가 주식 투자를 정말 쉽고 간단하게 시세 초입 저점 매수 자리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자분들 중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그 어떤 것도 묻고 따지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분들 모두 다 저와 함께 행복한 주식 투자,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 여기서 매수하고 우리가 밥 먹으러 가고 연차를 쓰고 놀러 갔다 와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특급 종목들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꼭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제가 마지막 코너죠. 선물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물로 준비한 종목 테크윙이란 종목이고요. 자, 기술적 분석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 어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는데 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격형 장대 양봉으로서 나 이제 눌림 끝내고 추세 전환을 할래, 요렇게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자, 여기 역사적 신고가 구간이 70,800원인데요. 요 라인이 얼마 남지 않았죠. 요거 70,000원 라인 돌파하고요. 10만원, 길게 20만원, 30만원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핵심 종목이 바로 테크윙이다. 자, 테크윙이 뭐하는 종목이죠? 테크윙은요, HBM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고요. HBM 현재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핵심적인 메모리죠. AI 가속기에 반드시 필요한, 그래서 요것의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테크윙 핵심적인 종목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테크윙, 두산 에너빌리티, 요렇게 핵심적인 종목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유일로보틱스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핵심 포인트들을 머릿속에 알고 하는 것과 나중에 가서 알게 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평단도 그렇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핵심 강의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것은 이제 조만간 없애버릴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너무 적으셔서 요거는 조만간 내리도록 하고요. 자, 강의가 있을 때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나만의 기술로 챙겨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밀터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